차 기둥에 낑겨서 요 캐릭터 라인 니은자로 오다가 요렇게 다 씹혔다, 그죠? 아이고야. 안녕하세요, 부산덴트 덴트 박사 빅스타입니다. 셀토스 차량이 아이고야 엄청난 찌그러짐과 함께 덴트 박사를 찾아주셨어요. 자, 요렇게 보면 주차 기둥에 이렇게 낑겨서 찌그러짐이 발생하는 경우가 참 많아요. 어디에 걸린 듯해요. 자, 이 가니쉬 몰드가 이렇게 걸렸죠. 이런 증상이 참 많이 옵니다. 씹어진 가니쉬는 교체를 하고요. 요것도 이 가니쉬도 전체적으로 니은자로 형성이 돼 있죠. 교체 진행하고요. 여기 벽에 페인트가 묻었다, 그죠? 스크래치도 싹 요렇게 보이는데, 자, 이 부분은 폴리싱 작업에 의해서 깨끗하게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캐릭터 라인 니은자로 오다가 요렇게 다 씹혔다, 그죠? 아이고야, 이거 좀, 좀 이렇게 부딪혔을 때 스탑했으면 참 좋았을 건데, 요렇게 니은자로 된 부분 좀 많이 손상이 가 있습니다. 위쪽에 캐치 앞으로도 찌그러짐이 상당합니다. 판금도색 하지 않고 구멍 뚫지 않고 완벽하고 깔끔하게 덴트 복원 시작해봅니다. 셀토스 운전석 이 열도에 빡 박살이 났었죠. 이야, 깨끗하게 캐릭터 라인, 이 라인 깨끗하게 다 살렸어요. 자, 여기에 났던 상처는요, 폴리싱 공정을 통해서 깨끗하게 제거해 드렸고요. 그리고 이 가니쉬는 교체가 되었습니다. 여기에 손상이 났었죠. 자, 이 가니쉬는 왜 교체를 안 했을까요? 전국적으로 재고가 없답니다. 부속이 없대요. 돈은 얼마 안 하는데 부속이 지금 수급이 안 된답니다. 표 한 개 없이 완벽하게 복원 완료하고 차량 출고합니다. 감사합니다.